네, 운동화부터 구두, 기능성 신발 등 다양한 슈즈 브랜드와 생활용품까지 판매하는 기업 JK컴퍼니를 소개합니다. 페이퍼플레인이라는 브랜드 론칭을 시작으로 SNRD, 장마릴 등 다양한 자사 브랜드를 탄생시키면서 온라인에서 아주 큰 인기를 얻고 있는 기업인데요. 무엇보다도 JK컴퍼니는 가격과 디자인, 내구성 이 세 가지를 다 갖춘 아주 실용적인 제품들을 제공하고자 노력하는 회사입니다. 가장 인기 상품인 탱크 만능화와 군용 슬리퍼를 오늘 만나보겠습니다. 발 건강까지 생각한 신발입니다. 페이퍼플레인의 탱크 만능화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친환경 EVA 재료로 들어갔기 때문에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하고요. 심지어 부드럽고 탄력감 있는 재질로 착화감이 정말 훌륭합니다. 심지어 무게감도 굉장히 가벼운데요. 무엇보다 눈에 띄는 것은 바닥 보시면 몰드 자체가 아치형으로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안함은 물론 자세 교정과 아치 교정에도 도움받아 볼 수 있는 혁신적인 아이템입니다. 바닥 부분에는 패턴이 미끄럼 방지에 최적화되어 있는 패턴인데요. 마감 처리도 굉장히 깔끔하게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고급스럽고 디자인 예쁘게 한번 신어보실 수가 있는 슈즈입니다. 충격 완화도 가능하고요. 이물질이 끼는 것도 방지 효과가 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편안하게 신으실 수가 있습니다. 기름기나 물기가 많은 작업장에서 일하시는 분들 혹은 오랫동안 서서 일하시는 분들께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는 제품이고요. 여행 시에도 편안하게 신어볼 수 있는 슈즈입니다. 네, 심지어 안쪽 측면 돌기에도 패턴이 다 들어가 있다 보니 인솔이 없이도 쾌적하게 신어볼 수 있는 이름 그대로 만능화, 탱크 만능화입니다. 네, 페이퍼플레인의 두 번째 인기 상품 군용 슬리퍼를 소개합니다. 이 슬리퍼는 군대 정식으로 납품되는 슬리퍼인데요. 이 제품 또한 EVA 재료로 쓰였기 때문에 뛰어난 내구성과 탄력감을 자랑합니다. 심지어 바닥 부분에 미끄럼 방지 패턴까지 다 들어가 있는데요. 더욱더 좋은 거는 신었을 때 편하시라고 아치형의 라인으로 설계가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굉장히 편안하게 신어볼 수 있는 슈즈입니다. 다양한 색상으로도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고르는 재미가 더욱더 있는 슬리퍼입니다. 오늘의 이 두 제품은 세탁 관리도 굉장히 쉬운데요. 물로 손쉽게 세탁이 가능하고 가장 좋은 거는 인체에 무해한 재료로 써였기 때문에 안심하고 신으셔도 좋습니다. 독자적인 기술력으로 까다롭게 만든 JK컴퍼니의 특별한 탱크 만능화와 군용 슬리퍼를 만나보세요.